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고향은 달라도, 고향은 달라도 본향은 같습니다. 본향은 같습니다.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왔던지 마지막 최종 목표와 올인 지점은 같지요. 그래서 우리를 가르쳐서, 우리 모두를 가르쳐서 우리는 영적인 영원한 가족입니다. 지금도 보지만 영원토록 볼 얼굴입니다. 그래서 사랑하고 사랑하고 또 사랑해야지 만에 하나 미워하면 큰일 납니다. 미워. 사랑하고 사랑하고 사랑하고. 우리 옆 사람 둘이 둘이 짝지어서 한번 따라합시다. 고향은 달라도 본향은 같습니다. 고향은 달라도 본향은 같습니다. 오늘 이 시간 모세의 믿음의 특징 세 가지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전 예배 설교를 잘 들었는지 한번 질문을 해보고 싶은데요. 모세의 그 이름이 모세지 않아요? 모세지 않습니까? 모세의 히브리서 원래 동사가 뭐라 그랬지요? 마샤라 그랬습니다. 마샤. 능동태가 되면 모세인데 수동태가 되면 뭐라 그랬지요? 뭐라 그랬지요? 마수이, 마수이. 하나님께서 모세 이름을 모세로 짓고 그 이름에 걸맞는 은혜를 베푸시고 모세는 그 이름대로 놀라운 믿음의 역사를 이루었다. 제가 그랬지요. 하나님의 역사가 얼마나 세밀하고 놀라운지 하나 더 물어볼게요. 모세를 나일강에서 발견한 사람이 시녀입니까? 몸종입니까? 아, 그거는 잘 안 해요. 하나님께서 세밀하게 역사하시고 이루시는 것. 그래서 모세가 모세 될 수가 있었는데, 자, 오늘 읽은 말씀은 모세의 신앙, 모세의 믿음 특징 세 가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절을 읽었는데 이 구절에서 나오는 각자의 동사가 모세의 믿음의 특징을 나타낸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모세의 믿음 특징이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 이십사 절에 보면 제일 마지막에 나오는 동사가 거절하고 그랬습니다. 이십오 절 맨 마지막에 나오는 동사는 좋아하고 그랬습니다. 이십육 절 맨 마지막에 나오는 동사는 여겼으니 그랬습니다. 여기 함정이 있습니다. 여겼으니. 자, 오늘 이 시간 이 세 단어를 중심으로 모세가 모세 될 수 있었던 어머니, 아버지 수고로 모세가 어떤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세의 믿음 특징 세 가지. 첫째로 한번 따라합시다. 거절하는 믿음이었습니다.
자, 이십사 절을 보건대 모세가 무엇을 거절했지요? 무엇을 거절했어요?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했습니다. 사실 이것은 인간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바로의 공주는 자칫 잘못했으면 죽을 수 있는 자기를 살려주었고 또 어떻게든 자기를 길러준 제이의 어머니입니다. 제이의 어머니. 그런 어머니 가슴에 비수를 꽂는다는 것은, 그 어머니를 거절한다는 것은, 어머니의 기대를 저버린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모세는 그것을 거절했습니다. 만에 하나 어머니 아들로 계속해서 살, 살았다가는 하나님 앞에 나갈 수도 없고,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기대하신 사명을 감당할 수 없었기에 모세는 거절했습니다. 그 자리를 박차고 나왔습니다. 세상에 그 어떤 것도 하나님보다 우선하는 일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 중에 하나는, 한번 따라합시다. 모세처럼 거절할 수 있어야 합니다. 거절하는 이유는 더 나은 것을 선택하기 위한 것이지요. 그리고 그 첫 번째는 거절하는 것입니다. 몇 년 전에, 몇 년 전에 제가 앞전에 마산에서 부목사 생활을 했는데 그 교회 장로님이 저에게 한번 안부전화 왔다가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 과정 속에서 자기가 여러 장례식을 참석했지만 아무개 집사님 장례식은 정말로 큰 은혜와 도전이 되었다면서 약간 울먹울먹하는 얘기로 그 내용과 상황을 설명하더라고요. 저도 대충은 알고 있었지만 정확한 사실은 몰랐었는데 그분이 김땡땡 집사님이십니다. 또 근데 그분이 조금 장애가 있었습니다. 인쇄업을 하고 교회 요람은 그분이 다 도맡아서 만들었지만 살림이나 형편이 그렇게 넉넉한 편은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일 성수는 물론이거니와 교회 하는 일은 여러 가지 면에서 자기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는 최선을 다합니다. 그냥 교회에서 신실한 분 중에 한 사람인가 보다라고 생각하고 또 어려운 형편이지만 최선을 다하는 믿음 생활을 하시는 분이다 그렇게 생각했는데 내막을 들여다보니까 정말로 대단한 분이었어요. 그 집안이 쌍용그룹 김석원 회장님의 일가랍니다. 별로 놀라시지도 않네요.
근데 그 집사님의 아버지가 예수를 믿으려면 어쨌든 그 일가에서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 일가에 머물면 예수 믿을 수도 없고 그 일가의 풍조대로, 세상의 풍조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 아버지가 예수 믿고 이래서는 안 되겠다. 그리고 받은 은혜가 너무너무 감사해서 딱 끊고 그 집안에서 나왔다는 거예요. 나오면서 그 집안에서 그 집사님의 아버지를 일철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괘씸해서, 어떤 면에서 우리를 버리고 갔다고 생각해서. 근데 처음에 그 집사님도 그 사실을 잘 몰랐대요. 아, 우리 집은 그냥 어려운가 보다. 근데 나중에 그 사실을 그 집사님이 알게 됐습니다. 근데 그 집사님은 첫 일성이 아버지 감사합니다. 세상 좋은 것 아니라 믿음 선택한 아버님 정말 잘했습니다. 그리고 비록 어렵고 넉넉한 살림은 아니지만 그렇게 아무런 후회함도 없고 거기에 대한 마음 끌리는 것도 없고 그렇게 살아간 거예요. 교인들도 그 사실을 잘 몰랐는데 장례식 할 때 목사님께서 설교 중간에 그 집사님의 그 일, 그 일생의 어떤 일력들을 좀 소개하니까 교인들이 그전에 깜짝 놀랐던 거예요. 이야, 저분 진짜로 이 세상의 것보다 더 천국 바라본 진짜 믿음의 사람이었구나. 그러면서 교인들이 많이 은혜 받았는데 그 장로님도 자기도 너무너무 은혜가 받고, 제가 그 상황을 다 설명을 못하겠어요. 근데 그것을 뭐 여러 가지 뭐 일로 전화하다가 저한테 얘기하는데 울먹울먹거리는데 정신 똑바로 정신 똑바로 차리고 신앙생활 해야 되겠습니다. 저도 그 얘기를 듣는데 그분이 살아 생전에 어떤 삶을 사는지 제가 조금은 알거든요. 얼마나 큰 은혜가 되었는지 몰라요. 교회 올 때마다 몸이 좀 불편해서 약간 쩔뚝거리기도 하고 약간 다리 절기도 했는데 전혀 개의치 않고 주일을 기쁘게 섬기고 기쁘게 신앙생활하고 진짜 거절하고 참된 것을 선택한 온전한 믿음이 아닐 수 없는 것이지요. 여러분, 모세는, 모세는 공주의 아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받는 아들로 불림받기를 원했고 소망했기에 그가 거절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의 것에 우리의 이름, 우리의 직책, 우리의 호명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호명받고 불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일 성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일 성수도 마찬가지입니다. 내일은 아무래도 쉬는 날이기 때문에 오늘 출석률이 조금 떨어진 것은 사실입니다. 그 잘못, 예를 들어서 뭐 부모님을, 부모님을, 부모님 댁으로 간다거나 그리고 그곳에서 예배드리면 전혀 문제될 것은 사실은 없, 없겠지요. 그러나 다른 이유로 오늘 주일을 지키지 못했다? 그건 좀 한번 좀 고려해 보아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주일날 교회 안 오고 다른 데 가면 좋고 재미있는 건 많이 있겠지요. 그러나 진짜 우리에게 참된 기쁨과 참된 소망을 안겨주시는 주는 그 자리는 바로 이 예배의 자리, 은혜의 자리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절대로 놓치지 말아요. 그리고 이 자리를 하나님 정말로 사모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은혜 베푸시고 좋은 곳으로 역사해 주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정확한 내용은 제가 잘 모르겠는데 그 주일 성수와 관련해서 참 감동적인 일화 가운데 이런 것이 있습니다. 미국 필라델피아의 그 선박회사의 어느 성도가 직장 생활을 했습니다. 근데 토요일 오후에 연락받기를 갑자기 배가 토요일 오후에 들어왔고 그래서 내일 천상 주일날 하역하는 일들을 해야 되겠다. 사장이 정말로 직원들에게 정중하게 부탁을 했지만 이분은 나는 그 자리에 못 나갑니다. 나는 예배해야 됩니다. 사장이 내가 최선을, 내가 정말로 정중하게 부탁했는데 부하 직원이 그, 그 단칼에 잘라보니까 얼마나 괘씸한지 또 얼마나 자존심 상한지, 사장도 그 부하 직원이 단칼에 거절하니까 그분도 단칼에 그분을 잘라버렸어요. 휘장파장된 거죠. 그리고 얼마 있지 않아서 그 선박회사 사장님 친구가 전화가 왔는데 그분은 은행장이었습니다. 우리 은행에 좀 신실하고 자기 신념이 좀 분명하고 옆에서 무슨 얘기를 해도 흔들리지 않는 그런 사람이 참 있으면 참 막 일을 좀 맡길 만한, 맡길 수 있, 있겠는데 그런 사람 찾기가 참 어렵다고 친구들끼리 전화하면서 자신의 사정을 토로했더니 그 선박회사 사장님이 단칼에 잘랐던 그 사람을 추천하는 거예요. 그도 그럴 것이, 보세요. 믿음 지키기 위해서 거절할 정도라면 은행에서 온갖 청탁이나 부탁 있을 때 딱 지킬 수 있겠다는 사장님이 그, 아, 저 사람은 분명한 믿음과 신념이 있겠다, 흔들리지 않겠다, 그래서 추천했어요. 그래서 그분이, 그 믿음의 사람이 선박회사보다 더 좋은, 더 연봉이 높고 주일 잘 지킬 수 있는 은행에 취업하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주일이 은행이니까 주일 성수는 백 퍼센트 하겠지요. 백 퍼센트 하겠지. 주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거절하면 하나님께서 그 믿음 보시고 반드시 은혜 베푸시고 그 믿음을 귀하게 여겨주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모세는 거절했습니다. 우리에게도 신앙생활할 때 혹시라도 세상 유혹이라든가 달콤한 것 다가올 때 거절할 수 있는 믿음을 가지고 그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뿐만 아니라 그 믿음대로 살 때 하나님 주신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 모세의 믿음의 특징이 뭐냐? 한번 따라합시다. 선택하는 믿음이었습니다.
저는 이것을 바꾸어서 통찰력 있는 믿음이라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선택하는 믿음이요, 통찰력 있는 믿음. 자, 우리 이십오 절, 이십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멘. 자, 이십오 절을 자세히 보십시오. 모세의 선택은 마지 못해서가 아니라, 자, 이십오 절 자세히 보십시오. 기쁨으로 선택했습니다. 마지 못해서가 아니라 어쩔 수 없어서가 아니라 기쁨으로 선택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선택했나요? 오늘 이십오 절에 보니까 하나님 백성을 위한 삶을 선택했습니다. 하나님 원하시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 길을 선택했다는 말입니다. 거절하는 것이 소극적이람, 소극적인 측면이라면 선택은 적극적인 면을 강조하고 있는 것 아닌가요? 모세는 거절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기뻐하시는 바로 그 방향으로 나아가고 선택했다는 말입니다. 순간순간마다 무엇이 하나님 기뻐하실까? 무엇이 하나님 좋아하실까? 영적인 분별력과 통찰력이 있었다 그 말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아마 모세의 이런 선택을 보고 참 어리석다 말할 수도 있습니다. 말할 수도 있어요. 그도 그럴 것이 모세가 잘하면 바로의 공주니까 애굽의 왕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 왕이 설령 안 된다 한들 그가 왕자로 남아있거나 왕족으로 여전히 머물러 있으면 그에게 떨어지는 돈과 권력과 재화는 가히 상상을 못합니다. 그리고 그 당시 애굽은 여러 나라 가운데서 최, 최고의 강대국이고 문화적으로 가장 높은 곳을 향유하는 그런 나라였습니다. 근데 모세가 그 모든 것을 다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은 진짜 어리석어 보입니다. 그가 히브리 민족 하나님 백성을 선택하니까 노예 신분으로 전락하고 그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아야 되니까 진짜 어리석어 보입니다. 그런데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반면에 애굽의 저 이집트, 피라밋, 그건 지금 그 당시에 영원할 것 같았지만 다 골동품입니다. 다 골동품이에요. 사람들에게 그냥 유물 정도, 관광지 정도에 머물 뿐이지만 천국은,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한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이 모세는 오고 오는 모든 사람들에게 영적인 귀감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온 이스라엘, 온 히브리 백성들, 히브리 사람들에게 얼마나 큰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가요? 그러니까 모세는 영적 통찰력이 있었지. 영적 통, 어느 것이 좋은지, 어느 것이 분명한지, 어느 것이 영원한지.
통찰력이 있었습니다. 그런 면에서 여러분의 제가 팁을 한 가지 소개한다면, 팁을 하나 소개한다면 제가 여러분들 한번 여쭤볼게요. 여러분, 금이 비쌉니까? 다이아몬드가 비쌉니까? 하나 물어볼게요. 금이 비싸요? 다이아몬드가 비싸요? 금이 영원할까요? 다이아몬드가 영원할까요? 예? 목사님 의도로 봐서는 금이 영원할까요? 다이아몬드가 영원할까요? 금이 영원합니다. 금이 영원해요. 이거는 설교에서 중요한 것은 아니지만 참고로 제가 팁으로 소개하는데, 화학을 전공하신 분들은 원소란 게 있지요. 원소. 에프이는 철이고, 오, 철 맞아 맞아. 피비는 납이고, 오. 원소가 있는데 금은 뭔지 알아요? 원소 기호가? 에? A, 에이지 맞아? 동훈아? 에이지는 은? 음. 자, 금은 원자기, 그 원소기 때문에 옛날에 어떤 물건을 금으로 바꾸려고 열심히 노력했죠. 그게 연금술입니다. 근데 세상에 그 무엇 어떤 것들을 화학적으로 해도 금이 안 나와요. 금은 그 자체로 금덩어리입니다. 그래서 금은 영원하고 금은 가치가 있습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다이아몬드는요, 요즘에 합성하면 다이아몬드가 만들어집니다. 몰랐지요? 지금 여러분 다이아몬드 사면 향후 이십 년 안에 그 다이아몬드 속된 말로 똥값 됩니다. 정말입니다. 지금 인조로 만든 다이아몬드가 천연과 천연 다이아몬드하고 비교해도 그 전문가들도 아주 세공을 잘하면 전혀 모른다 그래요. 전혀 모른다. 발견할 수가 없다 그래요. 다이아몬드는, 다이아몬드는 만들 수가 있고요. 조금만 더 지나면 찐, 이게 천연인지 인조인지 분간이 안 됩니다. 그래서 보석상들이 요즘에 비밀리에 하는 말이, 다이아몬드는 기회 될 때마다 빨리빨리 팔아라. 똥값 되기 전에 빨리빨리 팔아라. 여러분도 파시기 바랍니다. 진짜로 팔기 어려우신 분들은 저한테 주셔도 됩니다. 주셔도 됩니다. 다이아몬드 뭐 십 부 뭐, 뭐 이십 캐럿 그거 앞으로 속된 말로 똥값 됩니다. 근데 금은 영원합니다. 이런 정보 모르고 이런 가, 과학적인 원리를 모르는 사람들은 금 한 돈보다 뭘 택하겠어요? 다이아몬드 택합니다. 그리고 한 앞으로 오십 년 지나면 후회하고 후회하고 또 후회합니다.
별로 중요한 얘기는 아니지만 좀 뭔가 아시는 분들은 금을 택하겠지요. 근데 그런 정보를 모르시는 분들은 다이아몬드로 택하고 나중에 후회할 것입니다. 이야, 이거 얼마 안 되겠다면서. 모세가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영적인 통찰력이 있어요. 금 다이아몬드는 아니지만 통찰력이 있어요. 진짜 영원한 것이 무엇인지, 다이아몬드는 합성 가능한데 그건 아니고 진짜 영원한 것이 무엇인지, 한마디로 그에게는 믿음의 눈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바라는 것은 우리 역시 영적으로 분별 잘할 수 있는 통찰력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측면에서 아브라함의 조카 롯은 너무너무 안타까운 사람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로, 조카 롯에게 엄청난 복을 주셔서 그들이 살고 있는 그 거주지, 거주지에 그들의 짐승을 다 감당 못할 정도로 엄청난 거부가 되었습니다. 천상 둘이서 나누어져야 되겠는데 그때 아브라함과 조카 롯이 서로 나누게 될 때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어느 곳을 선택하게 되지요? 소돔과 고모라를 선택합니다. 소돔과 고모라를 창세기 십삼 장에 읽어보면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과 같았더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문화적으로 환경적으로 완벽하고 너무너무 좋은 곳이었더라. 그러나 그 실상은 죄악이 간영한 것을 보지 못하고 결국 롯은 모든 것 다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반면 아브라함은 조카 롯이 좋은 것을 택할 때 그는 먼저 양보합니다. 그리고 그는 믿는 구석이 있었습니다. 누구를 바라보았지요? 하나님 바라보았습니다. 비록 롯과 비교해서 안 좋은 땅을 택할 것 같았지만 아니었어요. 하나님 그의 전부가 되시고 그에게 넘치는 은혜와 복을 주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모세가 그와 꼭 같습니다. 애굽을 거절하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을 선택했습니다. 올바른 영적 통찰력이지요. 바라는 것은 우리는 더 좋아하는 것, 더 귀한 것, 하나님을 선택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놀라운 상들을 풍성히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모세의 믿음은 특징이 무엇일까요? 오늘 오전에 제가 설교한 그대로 모세의 부모님이 하나님의 시선으로 보고 하나님께 맡기고 부모 역할을 잘 감당함으로 모세가 모세 될 수 있었는데 그가 어떤 믿음의 사람이 되는가요? 첫째는 거절하고, 둘째는 선택하고, 세 번째는 귀한 것을 더 귀한 것으로 여길 줄 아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실 모세는 하나님을 선택한 이후에 잃어버린 것들이 많았습니다.
왕이 될 수 있는 특권을 잃었습니다. 또 그가 소유할 수 있는 수많은 재산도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그는 살인자가 되고 나중에 도망자가 되어버렸습니다. 그야말로 안 믿는 사람들이 봤을 때 하나님 선택해서 쫄딱 망한 것 같이 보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읽었던 말씀은 뭐라고 얘기하지요? 주를 위해서 손해보고 능력 보았으나, 그것을 우리 이십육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우리 이십육 절 스크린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아, 이십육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아멘. 죄악을 낙을 누리는 것보다 하나님 백성으로 있는 걸 더 좋아했고, 또 애굽의 수많은 보화보다 예수 그리스도에 사는 것을 더 귀하게 여겨서 그가 세상 사람들이 보기엔 잘못된 선택인 것 같았지만 아니었습니다. 아니었어요. 근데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 이십육 절 맨 마지막에 나왔지요. 상 주실 것을 바라보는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으로 갚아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실 것을 그는 믿었기에 택했습니다. 택했어요. 사도 바울도 사도 바울 시대에 많은 믿음의 사람들에게 믿음으로 살 것을 강력하게 촉구하면서 그가 권면했던 말씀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모세도 그랬고 바울도 그랬습니다. 현재의 고난은 장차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제가 여러 번 강조했는데 귀에 딱지가 앉고 심령에 못이 박히도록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도전을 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제가 여러 번 강조했습니다. 일곱 시에, 일곱 시에 아무개 뷔페에 여러분이 초청을 받았어요. 근데 그 뷔페 가격이 이십오만 원짜리입니다. 이십오만 원짜리 뷔페예요. 랍스타도 있고 뭐 세상에 별미가 다 있어요. 일곱 시에 뷔페 초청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같으면 점심때 식사를 합니까? 안 합니까? 합니까? 안 합니까? 해도 가볍게 하겠지요. 가볍게 하면 일곱 시에, 평소에 여섯 시 밥 먹는 분들은 일곱 시 못 기다리고 한 다섯 시쯤 되면 배가 꼬록꼬록 배가 고플 거예요. 그때 너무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짜장면 한 그릇 시켜 먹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일곱 시에 멋진 뷔페가 있는데 여섯 시 반쯤 돼서 배가 고프면 여러분 행복해요? 행복 안 해요? 배고픈 만큼 행복하지 않겠습니까? 배가 고프면 더 행복하지요. 근데 여섯 시쯤 돼서 배가 불러. 한 시간밖에 안 남았는데 여섯 시 반 돼서 배가 불러. 그러면 행복해요? 행복 안 해요? 내가 오늘 괜히 먹었다. 괜히 먹었네. 박성면 집사님 오늘 오뎅 사준 거 괜히 먹었네. 진짜 토하고 싶은 심정이야. 그렇지 않겠습니까? 오히려 여섯 시, 여섯 시에 배가 고프면 더 즐겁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여섯 시 반쯤 돼서 배가 정말로 끊어질지 배가 고프면 행복합니다. 속으로 할렐루야 하겠지요. 아마 머리에 상상력을, 상상을 하면서 이놈의 식당의 음식을 다 죽었어 하지 않겠습니까? 배가 고프면 고플수록 행복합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것이 이래, 이래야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모세가 그랬습니다. 상 주실 하나님, 영원한 천국 바라보니까 상 주실 하나님, 나에게 상을 베푸실 그 하나님 생각하니까 내 이 땅에서 조금 괴로움 당하는 것, 조금 불편한 것 오히려 기뻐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나 자신을 좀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이런 모세의 믿음을 담고 있는가? 조금만 불편하면 원망하고 조금만 힘들어하면 낙심하고 그렇지 않던가요? 믿음의 사람은 일개 뷔페도 일곱 시짜리 일곱 시에 있는 그 뷔페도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이야, 행복하겠다 생각한다면 우리에게 진짜 영원한 천국이 예비되어 있고 상 주실 하나님을 바라본다면 어려움, 낙심, 믿음 가운데 이겨낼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이 우리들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우리 스크린에 나와 있는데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아멘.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께서 상 베푸실 것을 믿어야 할지니라. 또 반대로 하나님은 그 믿음 있는 사람을 기쁘게 여기시고 기쁘게 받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모세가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마치 주판을 놓는 것처럼 믿음의 계산법이 분명했습니다. 상 주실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상 주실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에서 목사님에게 칭찬 못 받아도, 장로님에게 격려 못 받아도, 때로는 섭섭한 소리를 들어도 상 주실 하나님 바라봄으로 맡은 일 잘 감당하며 하나님 기뻐, 하나님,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모세, 모세가 모세 될 수 있었던 이유는 근본적으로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였지요. 그러나 모세가 모세 될 수 있었던 그 밑바탕에는 그 부모님의 믿음, 그 부모님의 역할 결코 폄하할 수 없습니다. 아니, 그것이 모세가 모세 될 수 있었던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모세가 모세 되었는데 보십시오. 모세는 거절할 줄 아는 믿음, 더 귀한 것을 여길 줄 아는 믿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천국 소망을 바라보면서 달려간 믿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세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믿음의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바라는 것은 우리 역시 이 모세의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믿음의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다음 세대와 많은 사람들에게 믿음의 이정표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기억하